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일 오늘도 장이 괜찮았죠. 이제 내일 에프오엠씨 그리고 내 마녀의 날이 있어서 아마 변동성이 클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그 전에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 내일 시장 상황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했던 말 기억나시죠? 노타는 뭐다? 네, 좋다. <laughs> 노타 좋다. 외우기 쉽잖아요, 여러분들. 이름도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두 가지 이슈가 나와서 제가 바로 다뤄볼게요. 우선 노타가 엔비디아 커넥트에 선정이 됐고요. 여기에 엘지 에이아이 엑사원 파트너십까지 체결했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엔비디아 커넥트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잖아요. 이게 글로벌 에이아이 혁신의 핵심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엔비디아 커넥트는 독립 소프트웨어 벤더를 지원하는 글로벌 프로그램입니다. 최신 에이아이 기술, 개발 resource, early access를 제공하며 전 세계 에이아이 혁신을 가속화하는 핵심 생태계입니다. 최신 에이아이 기술, 엔비디아의 최첨단 지피유 및 에이아이 플랫폼 기술 지원하고 개발 리소스, 전문 기술 지원 및 개발 도구를 제공하고요. 그리고 얼리 액세스, 신기술 및 베타 프로그램 우선 접근권 권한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타가 엔비디아 커넥트 멤버로 선정된 의미를 말씀드릴 건데요. 우선 첫 번째는 에이아이 영상관제 솔루션 라온 센티넬 등록입니다. 노타 핵심 에이아이 기술이 엔비디아 공식 ecosystem에 편입되며 글로벌 인증을 획득을 한 겁니다. 말 그대로 기술력을 인증받은 거죠. 거기다가 엔비디아 최첨단 기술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피유 기반 에이아이 가속 기술과 최신 개발 리소스를 통해 제품 혁신 속도를 대폭 향상시킬 수 있으면서 다른 경쟁들보다는 훨씬 더 앞서 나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글로벌 시장 진출 및 재난과제 사업 주관을 하고 있죠. 스마트시티 재난관제 시범사업 주관 기관으로 선정되며 국내외 시장 확장을 발판을 마련한 겁니다. 그래서 국내에 한정된 게 아니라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노타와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혁신의 동반자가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 엑사원 삼 점 영 오픈소스 공개라는 타이틀로 제가 가져왔는데요. 우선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이 무엇을 하는지 알아야죠. 그래야지 이제 같이 파트너십을 체결했지만 과연 이게 호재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성능과 경제성을 대폭 개선한 경량 에이아이 모델로 이제 국내 에이아이 기술의 글로벌 경쟁력을 입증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추론 처리 시간이 오십육 퍼센트 절감됐고요. 메모리 사용도 삼십오 퍼센트 절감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엑사원 삼 점 영과 이제 챗 엑사원, 엘지 에이아이의 생태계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시간 웹 정보를 질의응답하고요. 챗지피티처럼 문서, 이미지 기반 업무 지원도 하고 엘지 계열사 맞춤형 에이아이 최적화가 되었고요. 구글 클라우드랑 같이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타와 엘지 에이아이 연구원의 파트너십 시너지를 기대할 수 있는 게 엔비디아 커넥트 멤버십도 있고요. 엘지 엑사원 AI 기술, AI 영상 관제 융합까지 산업 혁신이 가속화될 것이다. 이런 종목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월 오일 날 이때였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이게 당분간 횡보할 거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서 대응하시면 되고, 현재 노타가 시가총액이 구천억이거든요. 굉장히 높아요. 어떻게 보면 구천억. 구천억인데도 불구하고 뭐 로보티즈나 로보스타 이런 것도 보면요, 시가총액이 지금 오조 가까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펀더멘탈을 보자면 매출액 삼십육억에서 팔십사억으로 점프했고요. 삼 분기도 삼십억 매출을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높은 매출을 기록할 겁니다. 왜? 사 분기도 있으니까요. 사 분기에 따라서 작년과 비슷하거나 저는 성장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영업이익도 줄어들 거고요. 당기순이익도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는데, 우선은 중요한 게요, 적자 기업이에요. 적자 기업인데 기술력을 인정받았기 때문에 기술 특례 상장을 한 겁니다. 언제? 올해 십일월에요. 십일월에 상장한 기업이 매출이 팔십사억의 적자가 나오고 있지만 시가총액이 구천억으로 측정이 된 겁니다. 다 AI 기업입니다. 최근에 제가 말씀드렸던 클로봇도 지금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대의 로봇 AI 관련주들은요, 시총이 뭐 일조 된다 해가지고 고평가됐다, 뭐 사면 위험하다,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 고평가는 맞지만 그래서 지금 더 상승을 못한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은 유동성 장이죠, 여러분들. 유동성 장에 금리 인하를 계속하고 있고요. 양적 긴축을 종료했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양적 완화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 거래량과 유동성이 하도 많아서 계속 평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고평가지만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금리 인하할 수 있는 폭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고요. 양적 완화까지 하면요, 유동성이 훨씬 더 많이 공급되기 때문에 시장은 계속 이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지금보다도 뭐 이 두 배, 세 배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우선은 내년 상반기까지라고 할게요. 하반기도 포함되겠지만은 우선 내년에는 이제 오월에 연준 의장 교체가 있죠. 그리고 또 이제 친트럼프 성향이라서 금리 인하를 적극적으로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럼 금리가 나중에 미국의 금리가 뭐 이 퍼센트대, 일 퍼센트대까지 빠지면요, 엄청난 유동성에 이제 폭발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시장은 굉장히 좋아질 거고요. 그 전까지도 저는 계속 상승장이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월 오일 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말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할 수 있었죠. 완전 저점이죠, 여러분들. 지금 딱 보시면 이렇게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박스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도 사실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매수하기 좋습니다. 오늘 시가에 대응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지금 거의 육 퍼센트 가까이 수익 중이시고, 어때요? 거래량이 어제 줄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거래량 줄고 횡보할 때가 정말 좋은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바로 어제였습니다. 근데 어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찍진 않았어요. 왜? 어차피 흔들림 없이 거의 주가가 요 안에서 놀았잖아요. 큰 변동사항이 없었고, 그래서 제가 따로 방에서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거래량이 이렇게 줄어들면은 우리는 매수를 할 수 있다. 해가지고 무료방에 안 계신 분들은 이런 정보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저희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무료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가시고요. 이제 남은 건요, 내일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에프오엠씨로 인해서 금리 인하를 할 거냐 안 할 거냐, 지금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칠십 퍼센트 이상 되기 때문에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또한 내 마녀의 날로 이제 선물 옵션 만기죠. 그게 다 네 가지가 겹치는 건데 결국 이거는 악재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내 마녀의 날은요 그냥 간간히 있는 이벤트고요. 이거는 시장이 좋냐 안 좋냐에 따라서 변동성을 크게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당연히 지금은 상승장이어서 똑같이 흔들 수 있습니다. 변동성을 줄 수는 있겠지만은 전 그래도 당일 이슈로 끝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오히려 내일 반등 나오면 급등이 나와가지고 이제 다음 일 차 저항인 오만 원대까지 갈 수 있다고 본 거예요. 우리가 일 차 목표가 단기로 오만 원 안내를 해드렸죠. 바로 한 방에 거래량까지 터져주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거래량 터지면 오만 원 바로 갑니다. 근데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요. 오만 원을 갈 거면요, 지금 상승장이고 금리 인하가 내일 만약에 픽스했다, 금리 인하 한다 하면요, 그 기대감 때문에요 바로 육만 오천삼백 원까지 try 갈 겁니다. 그래서 당일날 이렇게 이 차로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내일 이렇게 갔다가 금요일날 추가적인 반등 나오면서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육만 오천삼백 원. 저는 이번 주가 목금이죠. 목금 육만 오천삼백 원을 시도할 것이다. 그러니까 근처까지는 간다예요. 근처까지. 그럼 우리가 일 차를 오만 원으로 잡을 수 있고요. 보수적으로 간다면은 이 차를 육만 오천 원으로 잡을 수 있지만 요거는 사실상 중요하지 않아요. 왜? 여기 있는 물량은요, 한 번에 소화가 가능합니다. 한 번에요. 이 시기로. 제가 봤을 때 이 주면 충분하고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요? 노타 지금 구천억이라고 했죠, 여러분들. 얘는 전 시가총액 이조까지 보고 있습니다. 이조. 지금 거의 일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뭐예요? 지금 가격 대비 최소 두 배 이상은 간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목표가를 보수적으로 십만 원을 드린 겁니다. 이게 보수적인 거예요, 여러분들. 보수적. 이 기준이 뭐냐면 금리 인하가 더 이상 없고 양적 완화도 안 하고 이 상태로 내년까지 간다고 했을 때는 전 이, 이대로 보는 겁니다. 이대로. 근데 내년에 금리 인하도 할 것이고요. 거기다가 연준 의장도 바뀌고요. 추가 금리 인하 기대감, 거기다가 이제 양적 긴축을 종료하면서 양적 완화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도 좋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이조보다 더 높게 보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이조는요, 정말 빠르면 저는 십이월 안까지 보는 거고, 우리가 내년 중장기까지 본다 하시면은 저는 삼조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삼조라고 하면은 가격대가요, 그럼 십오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십오만 원. 그래서 여러분들이 난 이 종목 좋은 것 같아, 보니까 뭐 이번에 어, 엔비디아와도 커넥트 성장됐고 또 이제 엘지와도 우리가 AI 관련해서 이제 연구도 하고 있고 이 회사의 핵심이 너무 좋다, 기술력이 좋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그냥 중장기로 가져가셔도 됩니다. 지금 로봇 AI 관련주도 계속 가잖아요. 제가 하나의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하나의 예시예요. 로보티즈가 이천이십사 년 중간에 만 사천 원이었어요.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갔어요? 삼십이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몇 배예요? 스무 배인가요? 스무 배 올랐어요. 스무 배 이상. 이게 어떻게 되냐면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올라갔다가 조정, 올라갔다가 조정, 올라갔다가 조정 이렇게 계속 이러면서 추세가 우상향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노타도 충분히 이 정도의 길이와 이 정도의 폭은지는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지금 노타를 만약에 구매를 했다고 하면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계속 우상향을 할 것이다라는 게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예요. 왜? 경제가 좋진 않지만 지금은 확실히 상승장이다. 유동성이 풍부하다. 그리고 앞으로도 더 들어올 유동성이 훨씬 더 많아요. 그 기대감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딱 봤을 때는 사조까지 보고 있는데, 근데 그거는 너무 고평가가 될 수 있다고 봐요. 고평가라기보다는 너무 높다. 이 사조로 본다는 건. 사조는 목표가가 이십만 원 됩니다, 여러분들. 이십만 원 되는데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그거는 조금, 예, 그냥 보수적으로 우리가 굳이 이걸 끝까지 먹을 필요도 없잖아요. 우린 지금 당장 봤을 때는 저는 신규 상장주에다가 충분히 손바뀜도 일어났고 조정 매집과 끝났고 이거를 이미 다 끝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매수해도 괜찮다고 말씀드린 게 다 이 구간이에요. 일 차 박스입니다. 이게 일 차 박스. 이게 이 차 박스 여러분들. 사실상 이 차 박스가 이거 큰 건데 요거는 삼 차로 볼게요. 이런 식으로 박스가 보이시죠? 여기가 삼 차 박스, 여기가 이 차, 일 차. 근데 일 차는 끝났어요. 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여기 있는 매물대를 다 소화를 한 거예요. 정확히 여기부터잖아요. 이 박스가. 그쵸? 제가 다시 그려드릴게요. 여기부터가 이제 하락했잖아요. 여기가 딱 아래잖아요. 여기서 보시면요, 거래량이 여기서부터 요만큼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거를요, 사실 하나, 둘, 얘 둘이서 이 거래량 보이시죠? 다 소화를 한 거예요. 다 매집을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하로 가지 않는 거예요. 이 이하로. 일 차 강력한 지지, 이 차 강력한 지지예요. 왜? 여기서 돈을 썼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죠? 이 화살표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화살표가 나왔어요. 거기다가 이제 얘도 똑같이 거래량 나오면서 두 번 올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거래량을 줄이면서 어떻게 보-, 움직이는지 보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하락했다가 여기 거래량 살짝 나왔죠. 그러면서 이게 어떻게 됐어요? 자, 이 아래 꼬리 중요합니다. 거래량 터지면서 아래 꼬리가 나왔어요. 이거는요, 세력들, 그쵸? 개인은 아니에요. 세력이든 주포든 이거를 주가를 여기 물량을 산 거예요. 매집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근처까지 다시 안 오는 거예요. 저가에 잘 샀으니까, 저가에. 저가에 잘 샀기 때문에 여기 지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횡보할 때, 조정받을 때 사라, 사도 된다라고 말씀드린 게 이 구간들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완벽한 타점이 언제 나왔어요? 항상 거래량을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어제였습니다. 제가 영상을 어제 못 찍어서 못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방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정보력이 중요하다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우리 개인들이 받는 정보력이 뭐 기관, 세력들보다는 후순위고 더 안 좋겠지만은 우리도 나름 개인들보다는 앞서가서 상위 일 퍼센트가 되고 상위 영 점 일 퍼센트가 되는 개인들이 이 차이에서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 봤을 땐 모르잖아요. 어, 뭐 거래량 뭐 몰라, 거래량도 있고 이것도 있고 빨간색 파란색이네 하하 할 수 있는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여기서 없고 오늘 빨간색 나오면서 저는 이제 아, 얘는 내일 급등 나오거나 금요일까지 급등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보는 거예요. 하지만 내일은 뭐예요? 에프오엠씨랑 내 마녀의 날이 있다. 그래서 이것까지 봤을 때 충분히 저는 이번 주는 추가 상승이 나온다 보는 겁니다. 일 차 오만 원, 이 차 육만 오천 원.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까지 보면은 계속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올 거냐. 정말 만약에 여기서 한 번 더 하락을 하거나 횡보를 한다면 그거는 정말 좋은 매수 기회가 맞습니다. 얘 여기 한 번 넘어가잖아요, 여러분들. 일 차, 이 차 넘어가잖아요. 얘 아까 말씀드렸지만 십만 원은 그냥 갑니다. 이거는 상승장에서 유동성 장에서 금리 인하까지 있고 제가 많은 경험을 해봤지만 신규 상장주고요. 굉장히 정직하게 움직입니다. 신규 상장주는 정직합니다. 정직하기 때문에 이게 나오는 거예요. 거래량 없는데 얘가 소화해가지고 이 이하로 주가를 안 떨어뜨리고요. 하락장은 떨어뜨릴 수 있어요. 쉽게. 상승장이니까 받쳐주는 거예요. 거래량이 줄었어도. 거기다가 한번 테스트 물량 거-, 죽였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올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 높습니다. 내일, 내일 모레 혹은 내일, 내일 모레 이런 식으로 일 차 시도할 거고요. 이 차 시도도 할 겁니다. 이 차 시도가 많이 늦어진다. 내일, 내일 모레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 이 차 시도까지 올 겁니다. 그럼 여기만 봐도요. 우리가 볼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을 제가 가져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노타 좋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노타 좋다. 아시겠죠? 이 라임 잊지 말라고 제가 이렇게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조금 이제 참고해서 에이아이 종목이에요. On-device 에이아이 여러분들. 지금의 에이아이 기업들은요. 다 클라우드, 뭐 챗지피티처럼 어떤 전산 가서 왔다 갔다 하지만 on-device이기 때문에 훨씬 더 가볍고 소프트웨어를 말하는 거예요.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이 가벼운 거 말고요. 경량화됐다는 거죠. 가볍고 빠르고 또한 이제 보안적으로도 훨씬 더 안정화돼 있다. 최적화도 더 잘 돼 있고요. 이런 기업은 드뭅니다, 여러분들. 괜히 엔비디아와 엘지가 같이 협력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괜히 얘가 지금 시가총액이 구천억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가총액 구천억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제가 뭐라고 했죠? 이조, 삼조도 간다. 왜?
여러분 보세요. 로보티즈가 사조예요. 사조 시가총액이. 근데 보여드릴게요. 사조짜리 회사의 매-, 그 펀더멘탈이에요. 매출이 이백억대, 삼백억대, 그 높게 매출이 사백억이에요. 사백억 여러분들. 사백억인데 지금 뭐 영업이익 당기순이익도 이십억대, 삼십억대. 근데 이런 기업이 사조입니다. 사조 여러분. 고평가예요. 완전 슈퍼 고평가입니다. 맞아요. 그런데도 올라가잖아요. 얘 이조 됐을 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겠어요? 삼조 됐을 때 뭐라고 했겠어요? 사조 될 때 지금 고평가죠? 오조 되면요. 육조 되면요. 계속 될 수 있는 이유가 지금 장 사이클 자체가 상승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주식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모든 게 다 수요와 공급입니다. 지금요. 거래량이 하도 많아요. 그러니까 유동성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지금 금리나 더 할 거고 자금이 더 이제 들어올 거고 하면요. 수요가 많아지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 오를 겁니다, 이제. 계속. 왜? 사람들 계속 살 거니까. 아, 또 대출 받아서 사고 또 사고 또 사고 계속 사는 거예요. 계속 매수만 주구장창 하는 거예요, 지금. 신용도 역대급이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신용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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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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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고평가 맞습니다. 하지만 고점이냐 최고점이냐 그건 아니다 이거죠. 고점 맞아요. 고평가 맞아요. 하지만 최고점은 아니다, 여러분. 왜? 지금도 금리 인하 할 수 있는 폭이 많다. 이 퍼센트대까지도 내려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 내년에. 그리고 이제 큐이 양적 완화까지 하면요, 이제 여기서는 아, 작살 난다. 이제 이만한 호황이 없을 거예요. 정말로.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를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면요, 시가총액이 아마 육백조 될 겁니다. 육백사십조죠, 여러분들. 지금 육백사십조예요. 내년까지, 내년까지예요. 중장기 내년까지. 저는 이게 천조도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천조. 천조면 대략 이십만 원대예요. 이십에서 뭐 이십삼만 원, 오만 원대 가능하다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정도로 지금도 고평가지만 그만큼 계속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계속 사고 있으니까. 그래서 상승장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조정 나올 수 있죠, 중간에. 하지만 뭐다? 조정 나와도 사람들은 아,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생각하지, 지금 만약 여러분들 이거 한 십 퍼센트 빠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팔 거예요? 안 판다니까요. 더 산다니까요. 지금 그런 시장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정말 좋은 종목, 우리가 지금 저점에 신규 상장주에 아직 때에 안 묻은 정말 정직하게 움직일 종목을 가져온 거예요. 제가 박스만 그어드려도 굉장히 정직하다는 걸 느끼지 않나요, 여러분들? 제가 정말 못 그리긴 하지만 제가 이걸로 한번 그려드릴게요. 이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딱 이 박스권, 이 박스권, 얘도 박스권 여기 있다고 가정하고 이렇게 볼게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박스권을 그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줄이. 자, 여러분 보이시죠? 이 박스권에 있는 매물들을 여기 거래량이 줄면서 이제 완전 시장 흐름대로 놔뒀고 이 매물을 지금 다 소화했습니다. 이 두 개의 캔들이 얘랑 얘가 소화를 했어요. 그래서 보세요. 얘 지금 이 박스권 유지하면서 안 내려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내려오는 척했죠. 왜? 거래량 터졌잖아요. 근데 아래 꼬리 뭐라고 했죠? 세력들이 샀다. 그래서 가격을 받쳐주고 올렸다. 그리고 이때가 초매수 가격, 초매수, 초매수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초매수하라고. 그래서 오늘도 반등 나오고, 그래서 요거 여기까지 간다. 오만 원. 그리고 여기가 육만 오천 원. 일 차, 이 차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그래서 이번 주 여기 간다. 오만 원 간다. 이번 주. 이번 주 뭐 내 마녀의 날에 변동성이 막 이렇게 된다. 금리나 한다 이러면 당연히 뭐 이틀 만에 육만 원까지 시도할 수는 있겠지만은 좀 낮고요. 그냥 여기 위에 올라서 여기서 놀 겁니다. 다음 주 육만 오천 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단기간에 수익 종목으로 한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아래 링크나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어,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미래 아이들에게 주려고 작성한 주식 투자 한 권 끝내기 전자책이 있는데요. 주제가 과거 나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제가 주식 경력이 한 십칠 년, 십팔 년 되는데 제가 그동안에 깡통을 한 두세 번 찼거든요. 그리고 당연히 수익도 받겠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그런 실수들을 줄이고 조금 더 합리적으로 조금 더 스마트하게 투자를 했다면 지금과는 다른 삶을 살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정말 깊게 제 노하우를 다 넣어서 작성한 전자책입니다. 중간에 내용 보시면은 제가 서울 아파트 중위 매매 가격 추이까지 넣으면서 어, 주식시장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비교도 하고 얘기도 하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해야지 부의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자 어, 이번에 특별히 기간 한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손실을 많이 보고 또 이제 많은 도움을 요청을 주셔가지고 사실상 언젠가는 주식은 본인이 홀로서기 해야 되잖아요. 그걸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서도 도움이 되고자 십칠 년의 노하우가 다 담긴 이 전자책을 기간 한정 구독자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편하게 요청 주시면 됩니다. 아래 링크 통해서 주시거나 아니면 번호를 통해서 요청을 주시면은 저희가 선착순으로 지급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